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오늘 9시 종가 때 보니까 비트도 그렇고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잘 올라가서 이번 주는 좀 기대를 해볼까 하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알람도 계속 울고 지금도 알람이 계속 오네요. 상승, 상승. 하락보다는 상승이 많고, 그래서 플레이뎁하고 리플도 가고 있고 비트도 올라가고 있어요. 저는 지하실에서 산소 호흡기 꽂고 열심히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게 존버의 보람이 곧 올 것 같기도 하고 언젠가는 오겠죠. 다시 다 빨간불이 들어오는 날을 기다리면서 또 이제 매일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이대로 계속 가면 정말 좋겠는데, 그죠? 지금도 일봉으로 봐도 상승세만 타고 있어요. 이대로 쭉 한 번은 쏘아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오늘은 월요일이고 하니까 일단 스타트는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열심히 지켜보고 1시간 봉도 잘 가고 있네요. 또 열심히 지켜보고 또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대응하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